수십억을 쏟아붓고도 정작 핵심 인물은 내쳤다? JTBC가 최강야구 시즌4에 역대급 제작비를 투자하면서도 장시원 PD는 왜 철저히 배제됐을까? 겉으론 화려한 성공 공식, 그러나 그 이면엔 방송사와 창작자 사이에 치열한 권력 전쟁이 숨어 있었다. 팬덤은 등을 돌렸고 진짜 콘텐츠의 주인은 새 판을 짜기 시작했다. 이제 그 충격적인 내막을 따라가 보자. 충격은 항상 질문에서 시작된다. JTBC는 왜 장시원 PD를 선택하지 않았는가? 이 질문 하나가 콘텐츠 산업 전체의 균열을 드러내고 이제는 방송계의 지각 변동을 불러오는 신호탄이 되어버렸다. 2025년 JTBC는 시즌4 최강야구를 위해 역대급 투자를 감행했다. 제작비를 쏟아붓고 마케팅을 강화하며 새로운 선수단을 구성했다. 표면상으론 완벽한 승리를 위한 진군처럼 보였다. 그러나 대중은 금세 의문을 품기 시작했다. 이 모든 성공의 설계자였던 장시원 PD는 어디에 있는가? 장시원 PD는 단순한 예능 PD가 아니었다. 도시어부와 강철부대를 흥행시킨 스타 PD였고 최강야구를 통해 리얼 스포츠 예능이라는 전무후무한 장르를 구축해낸 창작자였다. 그의 프로그램은 야구 그 이상이었다. 퇴역한 레전드 선수들이 다시 생을 걸고 싸우는 이야기, 팬들과의 진정한 교감, 무대 뒤의 땀과 눈물까지도 감정선으로 끌어올린 예능 이상의 세계관이었다. 그런데 JTBC는 그를 밀어냈다. 그것도 은근히, 그리고 확실하게. 그 이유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었다. 그것은 권력과 소유, 철학의 충돌이었다. 방송사와 창작자 사이에 존재해온 오래된 이중구조. 방송사는 플랫폼 중심 모델을 유지하려 했고 장시원은 창작자 중심 생태계로의 진화를 시도했다. 그는 자신의 제작사 스튜디오 C1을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며 최강야구라는 포맷 자체를 독립 브랜드화하기 시작했다. 이것이 JTBC 입장에선 심각한 위협이었다. 브랜드의 주인이 개인이 되는 전례, 이건 방송사 입장에선 절대로 허용할 수 없는 일이었다. 그 결과 JTBC는 결단을 내렸다. 브랜드는 지키되 영혼은 버린다. 장시원을 배제하고 프로그램은 플랫폼이 통제해야 한다는 원칙 아래 철저한 통제에 나섰다. 이 결정은 곧바로 생태계 전체에 충격파를 던졌다. 팬덤은 즉각 반응했다. 왜 장시원이 없는가라는 질문이 이게 진짜 최강야구인가라는 회의로 번졌다. 전문가들은 이 선택을 두고 20세기형 방송 전략의 마지막 발악이라 평가했다.
실제로 장시원이 설계한 최강야구는 단순한 포맷이 아니었다. 매주 고척돔에서의 직관 매진, 온라인 화제성 1위, 남성 20에서 30대 타깃 시청률 1위, 팬미팅과 굿즈 매출, 심지어 한국 야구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KB의 감사장까지 받았다. 그런데도 JTBC는 그를 잘라냈다. 왜? IP의 통제권 때문이다. 장시원은 이 성공 포맷을 바탕으로 넷플릭스, 티빙 등으로의 확장을 모색하고 있었고 JTBC는 이를 위협으로 간주했다. 창작자가 콘텐츠를 들고 떠날 수 있는 세상, 방송사 입장에선 공포 그 자체였다. 결국 JTBC는 장시원과 갈라서기를 택했다. 최강야구라는 이름은 남기되 PD도 출연진도 교체했다. 그러나 팬들은 이름이 아니라 사람을 따랐다. 2025년 5월 장시원 PD는 유튜브를 통해 불꽃야구를 전격 론칭한다. 형식, 인물, 철학, 감정 모두 최강야구 시즌3의 연장선이었다. 김성근 감독, 박용택, 이대호, 정근우, 채은성 등 핵심 출연진 모두가 그를 따라 나섰다. 첫 라이브 방송에서 동시 시청자 27만 명. 슈퍼챗은 폭주했고 댓글창은 우리는 사람을 따른다는 외침으로 가득 찼다. 반면 JTBC는 혼돈 속에 시즌 4를 준비해야 했다. 급히 성치경 CP를 총괄로 앉히고 이종범, 김태균, 심수창 등을 섭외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또 다른 파문이 터졌다. 이종범은 시즌 중 KT 코치직을 수행 중이었는데 JTBC는 구단과의 협의 없이 접근했다. 야구계는 충격에 휩싸였다. 한 시즌 중에 현역 코치를 빼간 방송사는 처음 봤다. 전례 없는 인사 논란은 곧바로 JTBC의 무리한 독점 전략에 대한 비판으로 번졌다. 그 사이 불꽃야구는 생태계 자체를 확장해갔다. 팬들과의 라이브 방송, 직접 굿즈 제작, 팬이벤트 기획, 생중계 경기. 더 이상 팬은 시청자가 아니라 이 세계관의 공동 설계자가 되었다. JTBC는 브랜드를 지켰지만 팬의 마음은 잃었다. 법적 소유자는 방송사였지만 정서적 소유자는 장시원과 그의 크루였다. 전문가들은 말했다. 이제 콘텐츠의 본질은 브랜드가 아니라 관계다. 이 분쟁은 단지 한 예능 프로그램을 둘러싼 해프닝이 아니었다. 그것은 콘텐츠 산업 전반의 지형을 바꾸는 신호탄이었다. 과거 방송사들은 PD가 떠나도 프로그램은 계속된다는 신념을 가졌다.
그러나 이제는 아니다. 팬들은 브랜드보다 창작자에게 충성한다. 감정을 공유한 서사, 진정성이 느껴지는 인물, 그리고 직접 소통할 수 있는 관계. 이 세 가지는 법과 계약보다 강력한 무기였다. 장시원은 단순한 PD가 아니라 콘텐츠 국가의 설계자였다. 유튜브, 슈퍼챗, 직접 스트리밍, 팬 참여 설계까지 그는 전통 방송 시스템 밖에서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했다. JTBC는 이 변화가 무서웠다. 만약 이 모델이 성공한다면 수많은 스타 PD, 작가, 출연진이 독립을 선언할 것이고 방송사는 껍데기만 남게 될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장시원을 자르는 단기적 결정을 내렸다. 하지만 이 판단은 매우 위험한 도박이었다. 결과는 분명했다. 최강야구라는 이름은 남았지만 그 이름에 담긴 정체성, 열정, 창작 정신은 불꽃야구로 옮겨갔다. 팬들은 이미 선택을 마쳤다. 그들은 JTBC가 아니라 장시원을 따랐다. 왜냐하면 그는 콘텐츠의 혼을 만든 사람이었기 때문이다. 이제 방송국은 더 이상 콘텐츠의 주인이 아니다. 팬과 창작자의 관계 안에서 콘텐츠는 숨쉬고 진화한다. IP는 계약서에 쓰인 숫자가 아니라 감정선 속에서 태어난다. JTBC와 장시원의 전쟁은 이 사실을 세상에 각인시켰다. 팬덤은 말한다. 나는 브랜드가 아니라 서사를 선택했다. 이 메시지는 단지 JTBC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모든 방송사, 제작사, 콘텐츠 기업들을 향한 경고장이었다. 미래는 어디에 있을까? JTBC인가, 장시원인가? 표면상 JTBC는 법적으로 승리했다. 시즌 4는 계속될 것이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브랜드가 아니라 신뢰다. 장시원은 방송국은 없지만 팬을 얻었다. 그 팬은 곧 플랫폼이고 자본이며 서사의 파트너다. 콘텐츠는 더 이상 혼자서 설계할 수 없다. 그것은 창작자와 팬이 함께 만들어가는 세계다. 이 사건은 이제 콘텐츠 시대의 전략적 교훈으로 기록될 것이다. IP의 중심은 소유가 아니라 관계다. 팬과 감정을 나눈 창작자만이 진짜의 가치를 만든다. JTBC는 콘텐츠의 껍데기는 가졌지만 그 안에 심장은 놓쳤다. 반면 장시원은 프로그램의 이름은 잃었지만 진짜 제국을 손에 넣었다. 그 제국의 이름은 단 하나. 신뢰. 그리고 신뢰 위에 세워진 그 세계는 이제 누구도 함부로 침범할 수 없는 새로운 콘텐츠 강국이다.